혼자 공부하는 SQL 팔 장의 첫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팔 장에서는 우리가 에스큐엘과 파이썬을 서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파이썬 개발 환경을 준비하도록 할까요? 관련된 자료는 카페에 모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파이썬 개발 환경을 준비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파이썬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진행할게요. 자, 파이썬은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하나인데요. 아주 쉽게 잘 만들어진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로 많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파이썬에서는 마이에스큐엘을 연동하기 위해서 PyMySQL이라는 외부 라이브러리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파이썬 깔고요. PyMySQL도 추가로 설치하고 나면은 우리가 지금 사용한 마이에스큐엘과 얘가 연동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은 우리는 지금까지 마이에스큐엘을 에스큐엘문을 배워야만 사용했잖아요. 그러면 그렇지만 일반 사용자도 에스큐엘문을 배우, 에스큐엘문을 배우지 않더라도 파이썬을 통해서 마우스 클릭이라든가 아니면 파이썬의 간단한 명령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가 회원을 가입시키기 위해선 insert문을 사용해야 되죠. 그렇지만 여러분 네이버나 뭐 쿠팡 이런 데서 회원 가입할 때 insert문 사용 안 했죠. 왜 가능했냐면 거기서 쓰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그냥 파이썬이라고 가정할게요. 파이썬이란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로 간단하게 아이디 채우고 비밀번호 채우고 이런 칸칸을 만들어주고 회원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우리가 insert문이 만들어져서 여기 입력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insert문이나 update, delete문을 안 배워도 회원가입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하는 작업이 그런 것을 위해서 파이썬을 사용해서 마이에스큐엘과 연동하는 이런 작업을 배우게 되는 거죠. 자, 파이썬을 간단히 설명하면 우리가 귀도 반 로섬이라는 분이 만든 프로그래밍 언어예요. C 언어를 기반으로 했지만 C 언어에 비해서, C 언어에 비해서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게 장점을 보면은 강력하, 강력하고 환경이 쉬워요. 설치도 쉽고, 그리고 강력한 외부 라이브러리가 제공하는데 이게 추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파이썬에 마이에스큐엘을 연결하는 PyMySQL이라는 외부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파이썬 버전은 지금 계속 올라와 있고 지금 현재는 삼 점 일영 그리고 앞으로 삼 점 일일, 일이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우리 이 책은 삼 점 구 버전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파이썬을 잠시 후에 바로 설치할 텐데 파이썬을 설치하고 나서 우리가 추가로 PyMySQL이라는 걸 설치할 거예요. 그럼 파이썬에는 원래는 MySQL을 연결하는 기능이 없지만 추가로 PyMySQL을 설치하면 파이썬에 MySQL까지 연결하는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차로 비유하면 파이썬이 자동차라면 파이, 자동차에는 어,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 없다고 가정할게요. 에어컨이 없어요. 시원해지는 에어컨이 없는데 에어컨을 추가로 설치하면은 자동차에 시원해지는 에어컨 기능이 장착된 것처럼 우리가 파이썬에 PyMySQL 기능을 장착하면 MySQL과 연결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백칠십사 페이지부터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것을 실습을 진행하죠. 자, 파이썬 점 오알지에서 직접 받아도 되지만 우리 역시 우리 카페에 다 등록이 되어 있죠. 카페 네이버닷컴에 This is MySQL 들어가셔서 왼쪽에서 교재 자료실 보세요. 교재 자료실 가면은 여기 보면은 홍콩 에스큐엘 자료가 있거든요. 홍콩 에스큐엘 관련 파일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까 MySQL 이걸 팔 점 영 점 이일 버전 책과 동일한 걸 썼고 다른 버전 써도 관계는 없지만 파이썬도 삼 점 구 점 이 교재로 동일한 걸 그냥 쓸게요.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받으시면 삼 점 구 점 이 버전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얘기를 확인해서 이제 바로 실행을 할까요? 더블 클릭해서 얘를 실행을 하죠. 실행을 하면 자, 그냥 설치는 아주 간단해요. 주의점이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여기 add python 삼 점 구 path 얘만 체크하시면 돼요. 얘 체크하시고 install now 얘를 클릭하면 설치가 진행이 돼요. 얘 눌러야겠죠? 얘 누르면 설치도 오래 안 걸리고요. 그냥 몇 분 안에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잠깐 설치 진행되면 또 같이 봐보죠. 자, 저는 뭐 일, 이 분 정도 설치가 진행됐고요. 여러분들 진행이 금방 끝나겠죠? 자, 그리고 disable path limit, length limit 얘들 그냥 클릭해 주세요. 뭐 안 해도 관계는 없을 텐데 클릭해 줘도 됩니다. 얘를 클릭을 해주고 예 누르고 다 끝났으면 close 해서 설치가 완성이 됐어요. 간단하게 파이썬은 끝났고 파이썬에서 우리가 MySQL을 연동해야 되니까 MySQL을 연동하는 기능을 추가할게요. 간단히 command 창을 열면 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실행 버튼이 있죠? 얘를 대고 가장 모두 공통된 게 Windows 키 있죠? 왼쪽에 있는 Windows 모양 키와 R을 누르세요. R 누르면은 열기창이 뜨거든요. 실행창이. 여기다가 씨엠디라고 치세요. 씨엠디 하면은 이제 명령 프롬프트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명령을 치시면 되는데 어떤 명령이냐면 간단해요. pip 띄고 install 띄고 pymysql pymysql 얘를 얘를 입력하고 엔터 치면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downloading하고 설치했는데 이 노란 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렇게 되면 현재 PyMySQL까지 설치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PyMySQL에서 MySQL을 연동하는 기능까지 추가가 됐어요.
자, 파이썬 사용법만 잠깐 같이 한번 확인하도록 할까요? 자, 얘를 닫고요. 이제 파이썬은 시작에 눌러서 모든 앱 누르면 P죠, 알파벳 P, P 찾으면은 파이썬, 저는 삼 점 구 설치했어요. 삼 구 나있고 여기서 보면 idle 파이썬 얘를 실행하는 거예요. idle 파이썬 버전 이렇게 나오죠. 클릭하면 파이썬이 대화형 모드라고 해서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혹시 글자를 좀 크게 하려면요, 위에 옵션에 Configure idle 있어요. 얘를 클릭해서 폰트를 좀 크게 해줄 수 있거든요. 저는 굴림체 십이 아니라 한 뭐 십육 정도 할까요? 그리고 bold 이렇게 하면 오케이 하면 글자가 좀 커졌죠? 여러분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얘도 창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바로 입력하면 결과가 나와요. Hello World 짜볼까요? Print Hello World 하면 Hello World 프로그램을 짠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바로 Hello World가 출력이 됐고요. 뭐 숫자 같은 거 더하는 것도 아무 이상 없이 잘 되겠죠? 뭐 우리 일, 이, 삼, 사, 오 더하기 육, 칠, 팔, 구, 공 곱하기 삼 점 일사 이런 식으로 바로 계산도 바로바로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한 줄씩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우리가 실제 프로그램 짤 때는 여러 줄을 짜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이게 날아가니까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파일에서 메뉴 파일 보면 New File 있죠. New File 클릭하시면 이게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메모장 같은 창이 떠요. 그래서 코딩 해보고 제가 프린트 두 줄 해볼게요. 프린트 안녕 프린트 하세요. 이렇게 두 줄을 제가 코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엔터를 쳐도 실행이 안 돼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준비만 되고 얘를 그냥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을 파일에 save, save해서 실제 코드를 저장하시면 돼요. 코드는 뭐 여러분 마음대로 아무나 적당한 폴더인데 우리 C 밑에 에스큐엘에 저장할까요? C 밑에 SQL 폴더 만들어서 우리 SQL S 했었죠? 새로 만들기 폴더에서 SQL 폴더 여기다 바로 저장해서 작업해보죠. 에스큐엘에다 여기다 확장명은 피와이거든요. first 점 피와이라고 제가 확장명을 줘서 저장을 하면 여기 왼쪽에 보이시죠? first 피와이에서 얘가 이제 준비가 됐어요. 제가 지금 두 줄만 했지만 뭐 수백 줄, 수천 줄도 관계 없겠죠? 자, 실행할 때는 얘가 메뉴에서 run에 run mode라면 방금 준비한 여기로는 여기 얘가 대화형 모드라는요. 이 대화형 모드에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두 줄이 아니라 훨씬 많은 줄을 실행을 하더라도 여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파이썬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고요. 저희 교재가 파이썬 책은 아니긴 하지만 혹시 파이썬이 처음이거나 잘 모르는 수강생을 위해서 부록에 파이썬 문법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놨으니까 혹시 나는 파이썬을 전혀 모르겠다, 그럼 이렇게 같이 설치하고 부록을 먼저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팔 점 이 절을 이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부록을 따로 공부를 하고 오셔서 다음 수업을 이어서 진행하시고, 파이썬을 어느 정도 해봤다 또는 대충 알겠다 그러면 이어서 팔 점 이 절을 따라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점 일 절을 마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하죠.